이거. 오케이.
그죠? 김남욱 때문에 진 거야. 등와 등와 이랬는데 갑자기 수록 갔거든.
수료도 따였다니까 안 갔으면.
그때 뭐뭐 있었는데?
그때 도사 도냥산가?
우리가 아무도 없었나?
네, 저 혼자 기뻐하고 있었어. 보고 이거는 팀 왜 이렇게 많어?
어디로 나갈까요?
물러 나가죠?
네.
어, 파티 나누죠?
아, 이제 노, 노톡 안 해야겠다, 씨.
이거 컷 어떻게 할 거예요? 세게 할 거예요?
컷 세게 하죠. 쟤네 양꾼도 없고.
오케이.
조두,
아니 고수리 수비면 존나 짜증나던데.
흑마가 없네.
그럼 나 중앙으로 나가야 돼.
더비 돌리고 나 바로 빠질게 그럼.
응.
승용이 이거 찾을 거죠?
네.
<clears throat> 일단 그럼 저 죽보만 깔러.
근데 이게 좀 요새는 찾는 게 의미가 없는 게 찾아도 다 올라가더라고.
뭐 전사 바로 찾는 거 아니면.
한 번에 다 아마
쟤네 뭐 도비터 같은. 쟤네 전원 도비터에. 이거 찾을 수 있겠다. 쟤네 패드 안 꺼놔놨어.
쟤네 컷이 세게 올라나 모르겠다.
다,
뒤로 가죠, 뒤로.
찾았거든.
다 같이 넘어갔네.
기수 땡겨놨어. 이거 남아재. 그냥 어른 되면 둘 다 먹을게. 저 자주 둘 다 먹어.
다 올라갔네.
네, 강타.
이거 그냥 다 가죠.
해바까지 올려놨어요.
다.
이거 죽기 세게 맞아.
살려.
아, 그 까불. 아, 글자 안 줄 거야, 이거.
일단 기사양.
그냥 회드 깎기다, 회드 깎기.
반대로 돌아가요.
무적 써야 돼, 그거. 무적 써야 돼.
일단 내릴게.
응, 저 목줄.
아, 저
이제 물어주세요, 전사.
네.
<clears throat> 독고가 항 맞춰요.
자, 정감이요, 정감.
어, 알아. 스턴은 정감이야.
실명만 올 거야, 실명.
오케이, 오케이. 너, 너, 너 지금 너 지금.
이거 그냥 커팅이면 저희 라인 뺄게요.
실명.
저 이거 라인 좀 빼죠.
네, 갈-
와요 와요.
자, 양해볼게.
기사 해봐. 사제 뿌문태가.
오케이.
잠발짜요 잠발짜요.
사제
이거
이제 물어 이제 물어. 스턴 잠깐 풀렸지.
와, 우리 신기 위험해.
아니야 아니야 보축이야 보축.
어, 우리 신기.
풀렸을 텐데.
풀극가 풀극가.
네 기사 봐 내가.
어.
이거 두 분이 살짝 빼야 될 것 같아.
제가 사제 볼 거야 이거.
위험해 우리 위험해.
오케이 그럼 기- 근데 희손이라서 잠깐만.
네,
따분이 위험할 거예요 이번에.
희소 니초.
안 지워져도.
피습이야.
이제 안 할게. 이제 안 할게.
아 이거 개 위험한데 이번에.
조끼가 저 물고 있어.
아, 신기 쪽으로
연승이 부활 언제?
힐 안 돼,
빼야 돼 빼야 돼 이제.
저희 신기 부활 언제 해?
기사 해봐.
극장의 위협품.
오 초 뒤에 피습 돼.
네.
극가 돼 풀극가.
저희 원일이에요.
사제 강타 이거.
지금 풀극가 지금 지금.
도적은 극장 빠진 거거든요.
사제 양 줄게.
네 기사 해봐 이거. 기사 기사 봐.
사제 반장까지.
아저 셉.
기사 동결.
방 땡겨놓고.
이거 음무까지 왔어.
더 들었다.
이거 자, 좀 나쁘지 않은데?
이거 쓰자 그냥.
감사한테 발.
네, 까보자. 근데 우리 힐러 있나?
좋아, 좋아, 좋아,
힐러가 없구나.
힐러 없어.
공 많아 공 많아 공 많아.
아 이거 위험한데.
힐러가 없어요.
양 해지 안 돼? 신기?
해봐 잘랐어 해봐 잘랐어 해봐 잘랐어.
해봤자.
해봐 드시다.
이쪽 위험한가?
지식가 줄게 지식가 줄게. 이거 우리 키스 위험해 우리 키스 위험해.
오케이 오케이 전사 해봐 이거.
죽었다.
딜러 좀 자를게요.
연막 나왔어 나왔어.
선생님 신망 있어요 신망 있어요?
밑에 잘랐어요.
신망 있어요.
호세부터 이제.
지금 식빵 가지고.
<clears throat> 양꾼 시체 끄는 중.
얘네 육십이야.
안 해봐까지
육십이야. 얘 육십이야.
들어갈 수 있어요? 조드?
우리 프로 급장 줄게.
크게 뺄게 크게 뺄게.
저 쪼도 가는 중 쪼도 가는 중. 이거 근데 공일로 안 잡아주면 이거 개 위험할 듯.
땡겨졌어. 얘네 올공이네.
헥세.
회반 잘랐어 회반 잘랐어.
부활해요 도적.
이거 우리 기수 한번 물래요 이거?
잠깐만 나 먼저 물어 먼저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정자풀.
땡겨도 돼요 땡겨도 돼요.
땡기기 오 초 남았어 오 초 남았어.
벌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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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벌벌.
네, 이거 복사해봐.
도적 십만.
감사 뿌문태가.
나온 거 땡길게.
나는
도적
고수리 형 맞춰요.
조도다 조도다 조도다.
숨은다.
강타까지.
이거 연막은 없어 연막은 없어.
아 얼마 없어.
이거 딜러들 더 와야 되는데 못 오나?
이제 나도 좀 갈게 이거 그냥 가야 될 것 같아.
좀 망치다.
공 가도 되나?
지금 안 가면
빠져요 빠져 빠져 빠져.
드리블 돼.
얘네 전신 빼고 다 공이거든요?
신기 실명 줄게.
아 오케이 오케이.
신기 지금 그거 히추 히추.
멍민이 빠져야 될 것 같은데.
나 빠질게 빠질게.
거기야.
네.
사제 해봐 사제 해봐.
신기 실명 끝나.
아나 주아 주아 주아.
영도 없거든.
신기 잘까지. 아 잘 안 된다.
조도다 조도다.
사제야.
수비 빠졌어 얘네 수비
사제 해봐, 사제 해봐.
사제 관해.
빠질 거야.
한양
히추 히추. 이거 바 그냥 바꿀게요. 제가
우리 파악
고도 땡겨줄게 고도 땡겨줄게.
동결로 잘라 동결 잘랐어.
더 힐 한 번만.
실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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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풀렸다 풀렸다.
나이스, 나이스.
나 수비 들어갈 거야.
사제야.
방벽 끝나 십 초 뒤에 극가돼.
사제 무적 나 아니 신기 무적 나.
아 씨발 듣게.
고수 수비였어요 얘네. 고수 수비예요.
사제 일자.
이거 따분이 나오려면 중앙으로 나올래?
네 중으로 갈게요.
얘네 이일 이일공.
와 칼포.
얘네 사제까지는 아닐 텐데? 사제 안 왔어.
조끼도 수비.
얘네 오공 오수비야 오공 오수비.
이거 기사 강타.
비습.
일단 피스
흑마 살려야 돼요 이거.
네, 사제 해봐. 아, 저 침묵.
힐 안 되거든요. 힐 안 돼.
양자.
기사 끊어놨어 양으로.
네, 사제
불까요?
따부 따부 힐 안 돼.
아, 좋아, 좋아.
격자 하나 먹어.
나 영수. 나 변이 맞아 이거. 고리풀 고리풀.
폭망이야.
벌벽까지 벌벽까지.
육 초 뒤에 샌들 돼요, 육 초 뒤.
방벽.
위험하다.
네, 사제 해봐.
히포 넣어놨는데.
조도만 땡겨놓게. 조도만 땡겨놓게.
사제 양 줄게.
저 위요?
네.
짧은 거.
해제 안 돼.
나 위에 짧아.
해제 안 돼.
크게 돌아 크게 돌아 크게 돌아.
볼 수 있어요?
아 크게 가야 돼. 크게 가야 돼.
네, 저 바로 물 수 있어요. 이거 기사 해봐. 사제 뽕 타고 줄게, 그냥.
아, 광도 해봐 줄게.
아,
광도 해봐. 광도 해봐.
풀극가 풀극가.
오,
해봐는 못 잘라줘. 이거 해봐 잘라줘야 돼.
잡았어 잡았어.
잡았어요.
얘네 암사가 들러가.
아직 못 보자, 못 보자.
암사가 들러가. 야 들러가는 거 잡을게. 나 들러가는 거 잡을게. 연습 그냥 따라가.
우리 바람구름 하나 혹시 있어요?
없어요.
아 우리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.
최저.
이거 공조도 잡고 가죠. 정고.
아니 나만 빨리 빠져서 전사 보려고.
네, 자, 못 빼는 사람은 그냥 잡고 가죠.
정서.
나만 빠질러.
죽나? 죽어?
아씨.
오케이.
죽을 것 같은데.
Nice go nice go.
이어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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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어풀.
이거 암사 드는 건 바로 잡거든요.
예. 이거 살리기만 해봐요.
이제.
잡을 수 있어.
희순 하나 넣어놔.
저도 죽을
격자.
연순이 못 살리나?
희순 하나 넣어놔.
살릴 것 같은데.
잡았어 잡았어 잡았어.
격제 격제. 회복.
암사는 죽였어요. 암사 죽였어요. 이거 가만히 있으면 저한테 박을래 그냥.
오케이, 오케이. 아 용수
전사 내가 끊어놨거든.
네, 기사, 기사,
지식부터 지식부터 강도까지 죽어. 강도까지 죽어.
본진 대기하고 있어. 괜찮아요.
네, 기사
잡아 이거 잡아 이거.
용도 이제 오거든. 용도.
법사 잡을 수 있어.
법사까지 잡을게.
씨발 개 아프다. 잡았어.
<clears throat> 수도까지 잡자.
이거 저도 기까지로 갈게요.
꼬꼬꼬꼬꼬.
있어 어디 있어? 오케이 오케이 봤어 봤어. 갈게요.
고추 나왔다. 계속 갈게 그냥.
밀게 밀게 밀게.
꼬꼬.
사장이
나 팽차 풀게 그냥.
사제 실명 풀.
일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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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어 잡았어.
이거 누크님 혹시 기까지 어디 아,
고등학교 끊겼어.
이거 신기 잡아도 될 것 같은데?
어 신기를 차라 잡아. 전사 안 줄게.
신기 풀극가.
얘네 이번에 부활자 많아요.
사장.
아,
얘네 기 들러 갔어요 이제.
나 자축. 그
기사 잡는 중.
네, 헥스
네, 저도 부활 이십 초.
사제
사제 헥스 중이거든요. 그냥 잡아도 돼.
이거 두 분이까지 바로 와야
고슬 붙었어.
네.
컵 붙었어 얘네.
신기 좀 잡아줘.
잘라줄게 잘라줄게 잘라줄게.
신만 잡자.
나 사제 매직 끝이야.
아
신기고 무적 없는 거.
가야 될 것 같아요.
힐 잘라야지 사제. 사제를 잘랐고 아 기사
연습 자축 연습 자축 있어요?
못 잘라. 나는 못 잘라.
법사까지 붙었어.
땡겨줄게. 지금 가 지금 가 지금 가 지금 가.
얘네 긴 나왔어요. 무리예요.
발발. 이거 까고 가려고 그런다.
네, 저희 무덤으로 이거 못 잡을 것 같아요 그냥.
안 되겠다.
가도 돼요 가도 돼요.
이거
누커님 뒤돌아서 오시면 될 것 같은데.
끊어줘야 돼.
야 저거 상대편 중앙 거 누컨이 좀 잡아줄 수 있어요?
아이고, 기수,
어떤 거요?
죽기나 이쪽에 건너편 거. 죽기 죽기 죽기.
아.
아 아니 아니 이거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.
우리
보수방치.
버려야 돼 버려야 돼 버려야 돼.
살려 살려 살려.
여기 여기
그냥 블랙 기스 블랙.
해봤자 해봤자.
고고고고고고.
고리.
가 기수가 기수가.
방벽까지,
우리 쪽에서 다 올렸어 다 올렸어 다 올렸어.
저도 블루 내려갈게요.
도적까지 나왔어.
아 기사 고리가 완성이 아니었네.
히포 넣어놨어.
나 이거 호의로 바로 갈 거예요.
네, 이거 사제
에.
어.
위로 한번 땡겨.
사장 기사 풀려.
위로 한번 땡겨.
사정 붙여는 중.
사제 공포.
기순 들어요 이거.
나 봤냐?
연수님
예, 기사 제 해봐에 사제 뿡, 아, 사제 뿡태 안 돼.
되지만 되지만.
들 수 있어 깃?
어 들어 들어 들어.
기순 드는데 이거 나가기 힘든데.
나 이거 샌딜 모아놨는데.
반대로 나가 반대로 반대로.
딜로 한번 해볼 만할
아 그냥 나 이거 그냥 잡고 갈게.
고고고고고고고고.
사제 지식이야 사제 지식이야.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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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고
고.
기사가 강타
신명 나왔어 신명 나왔어.
다 나왔어 다 나왔어 다 나왔어.
십만까지.
나 양주.
어,
영대 영대 영대.
지금 고쳐줘.
사제 해봐. 아.
뒤로 한번 뒤로 뺄게. 뒤로 한번 뺄게. 뒤로 한번 뺄게.
야 칼폭이다.
뺀 거야 뺀 거야 뺀 거야.
한장까지.
영도.
오 초 뒤에 비슷해. 오 초 뒤에 연막 줄게.
이거 이거 이건 잡아야 돼. 이건 잡아야 돼. 우리 기수.
용망치.
고 지금 연막.
아,
아 포기야.
하고 들어가요. 하고 들어갔어요.
생석까지.
양권 죽었어.
정병.
아,
이거
사제 힐 안 되거든요.
네.
앞으로 쭉 올려요, 그냥.
이거 우리 위로 올라와서 해줘야 돼.
겠다.
아, 근데 한 번만 살려봐.
앞으로 쭉 오면
이거 한 번만 살면 되는데.
고혹 있어 고혹 있어.
알았어 알았어 알았어.
뒤로 밀게 뒤로 밀게 뒤로 밀게.
오케이.
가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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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봐.
도적붕. 아, 땡겨줘.
강도 땡겨줄게. 강도 땡겨줄게.
이거 고핀 있어요 고핀?
강도 땡겨줄게. 쓴 거야 쓴 거야 쓴 거야 쓴 거야.
힐 안 돼.
수용 망치까지 해놨어.
계속 매제.
사제야.
그냥 쭉 가 쭉 가 쭉 가.
사제
이건 걸었어, 이건
이거 한번 탁 걸리는 게 나아.
나 이거 조져봐.
오케이 나이스.
이건 다 온 거야 이건 다 온 거야. 다 가. 그냥 가봐 그냥 가봐. Yeppi 빠져서 기수 가.
야.
얘네 기수
기수 아직 부활 안 했어 부활 안 했어.
아직 빨 안 했어. 그리고 도적 붙었다 우리 기수한테.
괜찮아 괜찮아. 도적 하나 도적 하나. 도적 하나.
네, 조져.
어 이거 이거 그냥 죽기 잡아버릴게요.
그냥 이- 이거 뭐야 인식이 빠질 수 있어요?
수 부활했다.
빠질 수 있어요?
네, 가고 있어요.
줄게.
가고
도육 줄게.
도적 뿜까지.
다 막아줄게 막아줄게. 가봐 가봐. 이거 나 살리지 마. 그냥 가요 이거.
아이씨 사제 맞네.
이건 나 한번 죽어야 돼.
도적 반뿌.
그냥 빼 빼야 될 듯. 이쪽에서.
일단 들어가는 거 다 막았거든.
응 나도. 기수 말 탔어.
주변 뺐고. 오케이.
포축이야 포축이야 포축.
절대 십만 풀.
도적 충격 한 번만.
아 존나 아프다. 씨.
자 서, 사이 한번 해놨고.
해봐 돼 해봐 돼. 해봐 돼.
나 양잡. 이거 센터 쪽에 살리로 나와야 될 때 개 위험해.
아, 사제 있어요 가운데.
아 오케이. 이거 센터에도 저희 그냥 운무 가자 이거.
그냥 어 뒤쪽 자르자. 뒤쪽 자르자. 기수 내두고.
아 씨발 존나 아프다.
도적 가는 중.
나도 가는 중.
신길 아 신기 동결.
부모님 힐 안 돼.
이게 나
저는 운무 가는 중. 저는 운무 가는 중. 운무 지식이야 운무 지식이야.
네, 기 들었네.
기수 물 쪽으로 가요.
빠져있거든요. 저 덤 쪽으로 빠졌거든요.
가가 물 나 물 수 있어. Yeppi.
가요 가요. 위협이랑 다 나왔어.
야, 나 빠질게.
예, 컷은 없어 아직.
나도
주방까지.
이거 저기 지금
법사경 위험.
얼방 있어요?
급장 칼폭이야.
네.
아 이쪽 우리 좀 안 좋다.
쟤네 우리
이쪽 다 밀리는
여기 있어요?
저 무적. 우리 술사 위험해. 우리 술사.
다리 한번 묶을 수 있어?
우리 이쪽 우리 밀리는 거야.
근데 이거 힘싸움 굳이 안 해줘도 돼.
이거 슬슬 라인 빼자 우리 돈 쪽으로.
신기한테 죽기 붙었고.
사제 칼폭.
야 도적 올라와.
빠졌어. 도적 빠졌어.
아 괜찮아. 나 찾았어 찾았어 찾았어.
무반으로 살 먹고 나갈 거야.
아, 힐 들어간다. 힐 들어간다.
자축 써놨어요.
살 먹고 중, 중으로 나갈
어, 애들 좀 자리 많이 벌어졌거든 거리. 힐러랑.
연수님 살릴 수 있나? 연수님만 살릴래?
살리고 있어.
연수님 그냥 살아서 빠져봐 빠져봐.
지금, 지금 풀까?
힐러들 그냥 빠져봐.
해봐까지? 신기한테 해봐.
사제양 사제양.
힐러들 그냥 가. 힐러들 그냥 가.
저 지금 이제 붙고 있어요.
잘라줄게 잘라줄게.
이번에 공
신길짤 볼 거야.
네, 저
땡겨놓게 땡겨놓게 그냥 가봐 그냥 가봐.
공, 공 빼죠, 공 빼죠, 공 빼요. 술사 죽거든요.
빼자고. 오케이 오케이 뺄게.
얘네 이번에 육공이.
저도 아파. 저도 힐 돼요?
전 없어요. 죽었어요.
오케이.
이게 돌아야겠구만.
이거 조드.
이거 얘네 지금 상대편 죽기까지 공거든요.
네,
이거 내가 아프다.
도적 부무.
아, 이거.
부무강 딱까지.
좀 망치해놨어. 나 발.
난 얼빵 줄게요.
이거 운무 한 번만 잡아주고 가주면 안 돼?
고고고고.
운무 가자 운무 가자.
뭐 피습 돼.
고고고고고고.
이거
까지.
뚫어요.
수비 기수 혼자거든.
고치 뚫어.
나 혼자 갈게.
어. 나 올라갈게 승용이.
방벽 줄게. 이거.
운무만 잡으면 돼. 운무만 잡으면 돼.
저쪽 저도 쿨이에요.
나 팽창.
이거 그냥 수비하고 가죠.
혼자 가서 풀고 야 여기서 기, 그
어, 알았어, 알았어.
그러니까.
신기 접근.
저도 땡겼어. 저도 땡겼어.
야, 이거 졸라 센 딜 들어온다.
어, 예, 흑마님도 올라가세요.
근데
얘네 얘네 쿨 다 끝났어. 쿨 다 끝났어.
연막이다. 아예 뒤로 빠졌거든요.
저도 지식.
뭐, 저 공일 못 가요 이번에.
예, 공일 안 와도 돼요. 수비 없어요.
얘네 이번에
여기서 한번 쿨 털고 갈게요.
예삐가 조도 이거 죽기만 올려 죽기만 올려.
여기서
너무 너무 혼자 간 것 같은데.
와요 와요.
너무 혼자 갔어요.
생성 먹었어.
저 추워 추워.
글로 가는 중.
영순 나 영순.
heal up 돼요. heal up.
입장 쓴 거. 이거 연막은 나오거든요.
이거 잡혔어. 도욱으로 잡혀 우리 기수. 아니 상대 기수.
반대로 뛸게. Yeppi님 쪽으로 뛸게 이거.
오케이.
잡히기 직전.
네.
잡았어.
불카풀.
도적해봐.
회복 돌 거.
죽기 한번 땡길 생각할게.
네, 이거 고술 해봐.
손 나왔어요.
네, 도적 부무.
끝.
죽기가 강타까지.
영도함 아 실명이다. 영도함 뛸게 이거.
아 오케이 오케이 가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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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, 가도 돼 가도 돼.
도적해봐 도적해봐.
강도 땡겨줄게 강도 땡겨줄게. 조도만 막으면 돼 조도만 막으면 돼.
조도 해봤자.
막아줄 수 있어 막아줄 수 있어.
좋은 망치 좋은 망치.
오케이 해봐까지.
기손 하나 더 넣어놨고.
축가 축가
세포 세포까지.
생폭 먹었어. 나이스 세포. 모른다 이거.
도적 부무.
한테 십만.
해봐 해봐.
그 고술 들어갔거든요 지금.
신기 오스키라고.
들었네.
예, 고술이 들을 거예요.
제가 아직 저희 본진이에요.
본진에 있어요.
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어디로 나와요?
나 중으로 나와요.
중이야 중 중 중 중 중 중.
이거 무조건 잡고 가려고 할 듯.
도적공이다.
얘 잡고 가, 얘 잡고 가, 잡고 가, 잡고 가.
기수는 잡았어.
이거 내가 위험하게.
잡고 가는 거, 잡고 가는 거.
소리.
망치 해놨어.
나 연막 있어요.
방벽 줄게 이거.
여기
야, 바로 까야 돼, 바로 까야 돼, 바로 까야 돼.
여기 기사까지 중이야.
고고고 기수고 기수고 기수고.
절대 추모 큰 거.
칼포.
절대 껍질 돌리고.
고치까지 나온 거 계속 가자 이거.
시야 안 좋아야지.
영절 땡긴 거 땡긴 거 지금 가자 지금 가자.
오 샌데 샌데 샌데.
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.
뽑아
무조건 잡아 무조건 잡아 무조건 잡아 잡아 잡아.